세계가 장소에서 공간으로 이행하면서 완전하게 전복되었다. 장소, 요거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조금 자세하게 할 건데, 장소하고 추상 공간은 달라요. 사물들이 존재하는 그냥 그대로의 장소하고 그런 걸 싹 비운 어떤 추상 공간하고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근데 이제 데카르트 같은 사람은 모든 사물들을 그런 추상 공간에 놓고서 생각하는 거죠. 이거는 참 어찌 보면은 데카르트 기계론이 유럽적 근대 사고가 개발해낸 가장 충격적인 사고지, 이게. 어찌 보면. 내가 볼 적에는. 모든 있는 그대로의 지금 장소가 아니라 모든 걸 싹 비운 어떤 공간을 상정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사물들이 들어찬다라는 이런 식의 생각 같은 거예요. 이런 식의 생각은 나중에 건축의 모더니즘 같은데 굉장히 기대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래서 르꼬르비제의 카르테지안 마천루라는 그 프로젝트가 있었지. 성공 안 했지만, 이제 기획만 했지만, 그게 아주 이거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바로 르꼬르비제의 데카르트적 마천루 프로젝트죠. 그죠? 그래서 이 사물의 세계들을 텅 빈 공간에서 움직이는 물체들로서의 세계로 봅니다. 세계로. 근데 이런 세계는, 이런 식의 사물을 보는 방식은 지금 우리가 사는 요 지구 내를 놓고 본다면 좀 거부감이 들지만, 이런 사고방식이 아주 딱 어울리는 적절한 그 대상이 있죠. 존재가 있죠. 어딜까요? 텅 빈 공간이 이렇게 있고, 거기에 사물들이 이렇게 놓여 있는 걸로 보는 그런 식의 생각. 우리는 그런 세계에 안 살잖아. 우리는 엄연히 흙은 아래에 있고 불은 위로 올라가는 이런 세계에 살고 있잖아. 우리는 분명히. 그죠? 이런 세계가 가장 잘 적용되는 거는 천문학이지. 천문학. 휑한 우주 공간에 딱딱 점 하나씩 짝딱 찍혀있는 이런 천문 공간. 바로 그래서 이런 식의 생각이 최초로 명확한 성공을 거두는 게 천문학 분야에서 성공합니다. 뉴턴의 질점 개념 같은 게 예죠, 그죠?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갈릴레오 같은 사람에 의해 가지고 지상의 역학에까지 이제 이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중심은 없는 거지. 중심이라는 건 없죠. 이런 세계에서는. 그죠? 그러니까 중심이 없으니까 중심을 임의로 잡겠지. 임의로. 그게 뭐냐면 바로 Cartesian 좌표계죠. Cartesian coordinate. 참고로 여담 비슷하게 얘기하면은 Cartesian은 데카르트의 형용사예요. 데카르트의가 Cartesian이야. 왜냐하면 요 앞에 걸 떼고 데카르트, Cartesian 이렇게 된 거예요. 무슨 알겠습니까? 요거는 뭐냐면 영어로 하면 of지, of. 레오나르도 다 빈치, 잔 다크 할 때 그 D는 이건 of인데 요걸 형용사로 만들 적에는 요걸 빼요. 빼서 그래서 뭡니까? Cartesian이 되는 거지, 그지? 데카르트 좌표라는 게 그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교시를 서술할 때도 뭡니까? 이걸 0점 할 수도 있지. 이거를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뭐 이 친구는 뭐 x1, x, y1 되고 여기 뭐 x, y, x2, y 이렇게 되겠지, 그지? 모든 것은 공간적으로 상대적이 된다. 그 다음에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야, 아무리 그래도 포스, 힘이라는 거를 배제하고는 도대체 설명이 안 된다. 힘 이라는 인식이 도래하면서 뉴턴과 라이프니츠에서 힘 개념이 도입돼요. 힘 개념이. 물론 라이프니츠의 힘 개념은 뉴턴과 다릅니다. 뉴턴의 힘은 역학적 힘이고 라이프니츠의 힘 개념은 조금 불완전한 형태이긴 하지만 지금으로 말하면 에너지죠. 에너지. 에너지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기계론이라고 하는 것도 데카르트 이래 계속 바뀌어왔다고 봐야 돼요. 기계론이라는 것도. 아무리 기계론적 입장을 취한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인정하자는 개념이 바뀌어가요. 그러니까 뉴턴과 라이프니츠에서는 힘이 등장하고 19세기가 정도가 되면은 뭐 열, 전자기, 에너지, 파동까지 등장하죠. 이건 데카르트 기계론 전혀 도입하지 않는 것들이죠. 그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극단적인 기계론을 취했는데 시대가 가면서 그거 갖고서 아무리 안 되거든. 안 되니까 이제 다른 개념을 끌고 들어오게 되는 거죠. 조금 조금씩 끌고 들어오게.
예컨대 현대생물학에서는 물질 에너지 외에 정보 개념이 핵심이죠. 인포메이션, 정보. 현대생물학은 정보가 핵심 개념이에요. 근데 이거는 어찌 보면은 <clears throat> 전통적인 기계론이 볼 적에는 아주 인정하기 힘든 개념인 거지. 이거는. 정보라는 것은 어찌 보면은 물질 세계와 인간의 의미 세계 중간에 있는 거예요. 정보라는 게. 이렇게 데카르트가 처음에는 극단적인 기계론을 제시했지만 그 기계론 입장을 취하면서도 기계론적 설명에 합법적으로 끌고 들어올 수 있는 개념들의 양은 점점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기계론 자체도 지난 400년 동안 계속해서 변해왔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오늘날의 기계론은 굉장히 아주 세련된 기계론이죠. 데카르트 기계론에 비하면 뭐 엄청나게 세련된 기계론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근대 기계론의 학문적 성공으로부터 근대적 결정론이 도래한다. 근대적인 결정론, determinism. 고대 그리스적 의미에서의 결정론도 아니고, 그리고 중세 기독교적 의미에서 결정론도 아니고, 또 성리학적인 그런 원융의 그런 결정론도 아니고, 그래서 뭐냐면 근대 메커니즘 기계론의 결정론이에요. 기계론의 결정론. 근대의 대부분의 사상가들이 이런 결정론의 그늘 아래에서 사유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근대 역학이 보여준 뛰어난 설명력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근대의 대다수의 사상가들이 기본적으로 어떤 결정론적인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죠. 이런 결정론은 천문학자인 라플라스라는 사람에게서 절정에 달하죠. 만약에 이 세계에 어떤 전능한 존재, 아주 그 슈퍼 인텔리전스가 있어가지고 그 존재가 모든 입자들의 위치와 운동량을 알면은, 위치와 운동량, 위치는 X로 표현되고 운동량은 질량 곱하기 속도죠. 그 사물에. 그것만 파악하면은 이 세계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10년 후에 요 별이 어디 있을 거라는 걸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하냐면 라플라스적 결정론이라고 합니다.
라플라스가 책을 써가지고 나폴레옹한테 헌사 줬죠. 헌정하니까 나폴레옹 책을 보더니 왜 신 얘기는 없습니까? 물어보죠. 라플라스가 신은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근데 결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무용하게 만들어요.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만약에 이 세계가 결정되어 있다면 천문학 현상만이 아니라 모든 게 결정되어 있다면은 여러분들이 이 수업이 끝나고 어디 갈지가 이미 다 결정되어 있다면 그 사이에 흘러가는 시간은 의미를 상실하겠죠. 내 인생이 10년 후에 결정되어 있다면 내가 앞으로 살아갈 그 10년 동안의 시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사이에 그 10년 동안의 새로운 변화가 오고 예측 불가능한 무엇이 사건이 벌어지고 내가 예측 가능하지 않은 방식으로 바뀌어간다면 그 시간이 의미가 있는 거죠. 그 시간이. 근데 만약에 내가 10년 후에 내가 뭐 하고 어떻게 할까 딱 정해져 있다면 그 10년 동안의 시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 아니야. 내가 10년을 안 살아봐도, 내가 10년을 안 살아도 지금 뭡니까? 지금 그거를 알 수 있는 거야, 내가. 무슨 말이겠습니까? 결정론이라는 거는 시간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거예요. 결정론. 근데 시간 속에서 항상 무슨 일이 벌어지죠. 시간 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사건이 벌어지고 예측하지 않았던 일이 발생하고 우연히 벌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예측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미래를 천문학 정도는 뭐 별의 움직임이 굉장히 구체적이니까 뭐 몰라도 미래를 예측한다는 그런 생각만큼 어리석은 생각은 없는 거죠. 시간이라는 게 뭔가에 대해서 조금만 생각해 본다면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 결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전제가 있냐 하면은 시간이라는 것이 시간이 흘러가는 게 균일하게, 시간이 균일하게 일정하게 흘러간다는 걸 전제하는 거예요. 균일하게. 예를 들어서 우리 인생의 시간은 균일하지 않죠.
어떨 적에는 예컨대 내가 책을 보는데 너무 재밌어, 책이 재밌어가지고 2시간이 후딱 갈 때도 있고, 어? 지루하면은 막 10분이 막 너무너무 막 지루할 때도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내가 막 바쁜 시간도 있고, 늘어지는 시간도 있고, 급박한 시간도 있고, 느슨한 시간도 있고, 균일하지 않지, 그지? 그런데 이 우주를 완벽하게 예측한다는 것은 시간이 뭐예요? 아무런 질적 변화 없이 균일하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예측 가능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야지. 만약에 10년을 예측했는데 갑자기 빨리 간다 그러면 예측이 안 되겠지, 그러면. 그럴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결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훗날 베르그송에 의하면 시간을 등질화하고 공간화하는 것이다. 시간이라고 하는 거예요. 시간을 공간화하는 가장 장치가 그 시계죠, 시계. 시계. 시계가 시간을 시각화하고 있는 거죠. 공간화하고 있는 거지, 그지? 시계가, 그죠? 이런 결정론이 인간과 사회까지 적용되기 시작하면서 사회과학이 등장했다. 아, 사회라고 하는 것도 다 정해져 있는 것이다. 이게. 그러니까 법칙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러면서 19세기에 사회과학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결정론적인 인간과학들이 등장하면서 19세기 정도가 되면은 결정론과 자유의지의 대결이 벌어져요. 인간도 결정돼 있다. 인간도 다 결정돼 있는 거다. 라는 식의 결정론과 그렇지 않다. 인간은 기계나 이런 물리적 존재처럼 결정되는 게 아니라 자유의지를 가지고 있다. Free will을 가지고 있다. 내가 이걸 치고 싶으면 치고 안 치고 싶으면 안 치는 거지. 이게 결정되지 않다, 이게. 근데 결정론은 내 뇌에서 이미 치게 딱 돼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치게 돼 있어. 짝짝 시간이 시계가 딱 되면 딱 치는 거지, 내가 지금. 그래서 결정론과 자유의지의 대혼전이 벌어지게 되죠. 칸트가 18세기 말 19세기 초에 순수이성 비판, 실천이성 비판, 판단의 비판을 썼는데 이것도 이거 관계됩니다. 순수이성 비판에서는 이 현상세계가 다 결정되어 있다는 걸 인정하죠. 그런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도덕이나 종교나 영혼 같은 거 어떻게 봐야 하느냐라고 생각해가지고 물 자체의 세계는 그런 결정론이 아니라 목적의 왕국이라고 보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순서이성 비판하고 실존이성 비판이 완전히 딱 양분법이 되죠. 고리가 허전하지, 그지? 그걸 이으려고 칸트가 판단한 비판을 쓰게 되죠. 이런 그 저술 구도 그 자체가 근대라고 하는 시대의 그 어떤 그 사유 이 구도를 굉장히 잘 보여줍니다. 그런 것이. 그런데 경험주의 사고에서는 오히려 결정론 비판이 등장해요. 경험주의에서 오히려. 흄은 이런 말을 하죠. 내일 해가 동쪽에서 뜰지 아무도 모른다. 왜? 아직 경험 안 해봤으니까. 아직 경험 안 해봤으니까. 거기 가봐야 하는 거지. 내일 아침 돼봐야 하는 거지. 네. 만약에 모든 인간의 정당한 인식이 경험에 근거해야 한다면, 응? 그럼 뭡니까? 내일 해가 동쪽에서 뜰지 어떻게 알아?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종교 형태일 수도 있고 종교 아닌 형태일 수도 있어요. 종교 형태일 때는 뭡니까? 신이, 아, 여기서 계속 동쪽으로 갔더니 서쪽으로 한번 해볼까? 그래서 바꿀 수도 있죠. 물론 흄은 그건 아니지. 종교적인. 그건 중세적인 얘기고. 경험만이 유일하게 합법적 인식이라고 한다면 바닷물이 짜다는 말을 할 수 없지. 모든 바닷물을 짜다는 말을 할 수가 없어. 왜? 네가 다 먹어봤어? 바닷물 다 먹어봤어? 인도양 태평양 다 먹어봤어? 얘기할 수 없죠. 그러니까 흄은 이런 결정을 비판합니다. 이거는 인간이 자기 틀을 이렇게 투사한 거지, 세계에다가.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는 내가 봐야 하는 거다. 그거는. 이 문제가 조금 아까 시간과 어떻게 연관되죠? 시간과? 법칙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은 법칙 만들어가지고 미래도 이렇게 된다고 얘기하지만 경험자들은 뭡니까? 경험을 해봐야 하는 거죠. 그 얘기 바꿔 말하면 뭐예요? 시간이 가봐야 하는 거지. 그죠? 그래서 경험주의적인 결정론 비판과 시간에 대한 그 중시는 맞물려 있는 거예요. 결정론적인 사고는 아직 가보기 전에 법칙으로 딱 할 수 있다고 보는 거고, 경험주의자는 경험해봐야 하는 거다. 가봐야 하는 거다. 어찌 보면 흄의 입장은 어떤 면에서는 탈근대적인 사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서구 근대 철학은 대부분 결정론이거든. 거의 대부분. 그러면서 아주 이 사람은 참 radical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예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서구의 근대 사상은 과학이든 철학이든 대체적으로 결정론의 형태를 띱니다. 띄는데 19세기 중엽에 꾸르노라는 사람이 있어요. 꾸르노. 꾸르노라는 사람은 근대적 결정론을 무너뜨리고 이른바 확률론적 사고를 하죠. 확률론적 사고. 꾸르노는 결정론을 인정하면서도 우연을 긍정해요. 결정론을 인정하면서도. 예컨대 철수가 길을 가다가 간판을 맞았다. 간판. 간판 어깨에 맞았다. 자, 그러면 그 간판도 결정되어 있고 철수도 결정되어 있어. 간판의 역학적, 응? 간판 붙어있는 그 역학적 힘 세기, 이것도 결정되어 있고, 바람의 세기, 바람의 각도, 이게 부딪히는 면, 다 결정되어 있죠. 그죠? 물리적 법칙 다 떨어진 거지, 이것이. 그 다음에 철수는 심리 사회 법칙에 따라 결정되어 있어. 철수는 직업이 이렇게 돼 있고, 7시에 출근하게 돼 있고, 철수는 이 길을 좋아하고, 평소에, 예? 이런 이런 보포를 걷고, 그날은 월급을 탔기 때문에 기분 좋아서 좀 빨리 걷고, 다 결정돼 있는 거야. 요놈도 결정돼 있고, 요놈도 결정돼 있어. 단 뭡니까? 그런 결정론이 교차하면 우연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교차하면. 간판도 결정돼 있고, 철수도 결정돼 있는데, 그런데 뭡니까? 요 두 계열이 가다가 만나면 철수가 간판을 맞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결정론을 유지하면서도 우연이라는 게 있다는 거지. 우연이라고 하는 게 이 세계에는. 유지하면서도. 사실 결정론을 부정하면 과학을 할 이유가 없지. 그렇죠, 그지? 우리가 이 세계를 과학적으로 탐구한다는 거는 이 세계가 어떻게 돼 있다는 걸 전제하는 거 아니야. 만약에 이 세계가 어떻게 어떻게 안 돼 있고 시간에 따라 그냥 뭐 간다면은 과학을 할 이유가 없잖아. 그렇죠, 그죠? 내가 뭔가 연구한다는 얘기는 이게 어떤 식으로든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연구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정론은 과학의 전제야. 그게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야. 무조건 맞다는 게 아니라 결정론을 전제하지 않으면 과학적 탐구를 할 이유가 없지. <laughs> 그렇잖아.
경제현상에 아무런 결정론도 없다면 경제학을 뭐하러 해? 아무 할 이유가 없잖아. 그렇잖아요, 그죠? 그냥 우연에 따라 살 뿐이지, 그죠? 그러니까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약한 형태든 강한 형태든 간에 결정론을 전제합니다, 기본적으로. 양자역학 같은 거 나중에 나오겠지만 같은 데 가면은 불확정성 원리라든가 우연이 많이 등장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우연이긴 우연이지만 확률론적으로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과학이 되는 거예요. 아예 우연이면은 아예 그러면 과학이 성립하지 않지. 단 뭡니까? 그것이 고대나 중세적인 의미에서의 결정론. 하늘의 뜻이라든가 천명이라든가 리, 도, 본연 또는 뭐 신의 의지 이런 게 아니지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삶을 그 자체에 가지고 있는 어떤 법칙성을 말하는 거죠. 이때의 우연은 우발성과 다르죠. 우발성. 우발성이라는 거는 형이상학의 개념이고, 우발성이라는 거는 형이상학적 이유가 없다는 거고, 그 다음에 과학에서의 우연이라는 거는 법칙성을 벗어난다는 거죠. 벗어난다. 의미가 좀 다른 겁니다. 두 가지가. 우발성이라는 것은 예컨대 여러분들이 사르트르의 구토를 읽어보면, 구토, 읽어보면 그 주인공 로깡땡이 마로니에 뿌리 앞에서 내가 왜 존재할까? 내가 왜 여기 있을까라는 그 의미를 품게 되죠. 그런 게 우발성이에요. 형이상학적 우발성. 내가 여기에 존재할 하등 이유가 없는 거지, 도대체. 그런 게 우발성이고, 과학의 우연은 그게 아니라 평소에 요놈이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는데, 그렇게 법칙적으로 했는데 뭐가 끼어들어가지고 궤도가 탁 달라졌을 때, 그때 이제 그게 우연이지, 과학적 우연. 그러니까 의미가 좀 상당히 다른 거죠, 그죠? 자, 굉장히 좀, 이게 이 강의의 특징이, 그러니까 어떤 그 텍스트를 꼼꼼하게 읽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얘기를 <laughs> 할 수밖에 없는 강의죠, 그죠? 이 강의 성격이, 그죠? 굉장히 막 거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걸 정해진 시간에 빨리 얘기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중간에 소화가 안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런 거는 복습을 하고 조금 정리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